최근 11위 휴스턴의 엄청난 상승세와 자신들의 극심한 부진이 겹치며 진지하게 10위 자리를 뺏길 위기에 놓인 골든스테이트가 원정 연전의 두 번째 상대로 마이애미 히트를 찾았습니다. 골스 입장에선 플레인 토너먼트 진출을 위해 1승이 다급했으나 홈팀 마이애미 또한 1승이 소중한 건 마찬가지였는데요. 하지만 지미 버틀러가 부상으로 결장한 건 큰 변수로 보였습니다. 예상대로 먼저 치고 나간 쪽은 원정팀 골든스테이트였습니다. 골스가 기선을 잡을 수 있던 요인은 그들의 공격력보다는 초반부터 적절한 지역 방어를 가동한 수비력이었는데요. 리그에서 가장 자주 지역 방어를 사용하는 마이애미는 막상 본인들이 상대 수비에 버거워하는 모습을 노출했고 이럴 때 공격을 풀어줘야 할 아데바요의 활약도 아쉬웠습니다. 반면 골스는 오랜만에 선발로 나온 클레이 탐슨이 풀업 점퍼와 어려운 속공 마무리를 연이어 시전하며 팀 득점에 한몫 보탭니다. 비록 극초반부터 너무 신난 모습을 보인 건 불안 요소였지만 타임 이후에도 원정팀의 분위기는 식지 않는 듯 했는데요. 마이애미는 스테픈 커리를 향해 집요한 스위치 디펜스를 꺼냈지만 수비수를 split한 커리는 유려한 고각 floater를 선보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원정팀이 주도권을 유지하나 했으나 마이애미는 상대 수비에 조금씩 적응해가기 시작합니다. 아데바요는 케본 루니가 자신의 matchup으로 붙자 자신감을 찾아갑니다. 아데바요의 반등은 골스가 가장 걱정하던 일인데요. 이후 정체되어 있던 마이애미의 외곽 지원까지 살아나면서 시작 이래 계속 밀리던 홈팀은 순식간에 리드를 잡아냅니다. 아데바요는 주전공이 아닌 외곽까지 추가하며 어느새 9득점을 기록합니다. 줄곧 앞서 있던 원정팀 입장에선 좋지 않은 쿼터 마무리였는데요. 골든스테이트로선 이 쿼터 반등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
The zone. That's the zone buster right there. Klay Thompson dropping in a three.
It was perfect because they screened the zone and they just didn't have.
괜찮은 슛감을 유지하던 탐슨은 back-to-back 3점으로 2쿼터를 시작했고 이는 지역 방어 비중이 높은 마이애미에겐 고민이었는데요. 리그 최고 수준의 벤치 경쟁력을 자랑하는 골든스테이트는 루니의 예상 밖 득점까지 보태며 다시 리드를 잡나 했지만 막상 주전들이 가동되자 경기 양상은 바뀌어갑니다. 마이애미가 테리 로지어의 fadeaway 점퍼와 케일럽 마틴의 driving 레이업으로 스코어 균형을 맞춘 쿼터 중반. 이 과정에서 상대 선수들에게 밀쳐진 아데바요는 불편함을 드러냈지만 다행히 큰 부상으로 이어지진 않았고 하이우드의 기대 이상 외곽 지원은 재역전으로 이어졌죠. 골든스테이트도 벤치에서 나온 모제스 무디가 3점 성공에 이어 fadeaway 점퍼까지 추가하는 깜짝 활약을 보탰으나 이럴 때 득점을 넣어줘야 할 주전 자원들은 무기력했고
Curry at 7 in the first quarter, hasn't scored in this period. Bam with a block on Green Scoop. Highsmith, yes.
2쿼터 후반에 나온 뱀 아데바요의 블록은 상대 기를 꺾을만 했죠. 역시 버틀러가 없어도 마이애미에는 아데바요가 존재하네요. 공격에서도 아데바요는 안정적인 슛터치를 자랑하며 마이애미의 에이스다운 모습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그렇게 전반전은 홈팀의 2점 차 우위로 종료되었죠. 사실 양쪽 중 1승에 대한 간절함이 더 컸던 팀은 10위 수성도 매우 위험해진 골든스테이트였는데요. 원정팀에게 다행인 점은 시종일관 컨디션이 좋던 탐슨이 3쿼터 시작과 동시에 3점을 터트린 것도 있었지만 그보다도 앤드류 위긴스의 적극성이 올라온 게 컸습니다. 위긴스의 계속된 야투 시도는 마이애미를 당황케 할 만했고 3쿼터만 놓고 보면 그는 더 이상 구급 공무원이 아니었죠. 위긴스의 폭풍 8득점이라는 낯선 모습 속에 주도권을 가져온 원정팀. 여기에 테리 로지어와의 사이즈 우위를 활용한 쿠민가도 and one을 얻어내며 오랜만에 약속의 3쿼터가 펼쳐집니다. 자존심이 상한 로지어도 finger roll 레이업으로 응수해봤지만 초반부터 꾸준하던 탐슨은 어느새 20점 고지를 점령했고
Initially for Miami, but Kuminga kept it alive. Curry shot it from Biscayne Bay and drops in a three. That was on the
동료들에게 묻어가던 커리는 수비가 붙지 않자 로고샷을 터트립니다. 히트컬처 로고를 밟은 상태로 장거리 3점을 성공시킨 스테픈 커리. 아데바요를 내세운 마이애미는 계속 따라가봤지만 디그린과의 패스 플레이로 컷인 덩크를 터트린 페이튼 2세는 명불허전의 수비를 통해 팀의 기세를 유지시킵니다. 덕분에 two possession 정도의 격차는 사수하는 골든스테이트. 쿼터 중반이 되자 원정팀의 뜨거웠던 야투는 점차 식어갔으나 그들의 주도권 수성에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3쿼터 초반을 장악했던 위긴스는 수비에서도 적극적이었고 갑작스런 수비전 양상은 골스에게 나쁠 건 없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원정팀은 커리의 밋밋함을 딱히 체감하지 않는데요. 3쿼터 후반 브라이언트의 레이업 시도를 진압해내며 수비에서도 팀에 공헌해준 클레이 탐슨은 절정의 슛감을 과시하며 스포엘스트라 감독을 경악시킵니다. 역시 탐슨에게서 3점을 빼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건가요?
Klay out of the corner. Oh, what a dunk! The spike from Kuminga!
여기에 자신의 운동 능력을 한껏 발휘한 조나단 쿠민가는 경기 최고의 하이라이트로 남을 만한 follow 덩크를 꽂아 넣습니다. 물론 10점 이내의 차이는 마이애미에게도 충분히 해볼만 했는데요. 반등을 위해선 아데바요가 아닌 다른 선수들의 지원이 필요했으나 4쿼터가 되자 지미 버틀러 등 여러 선수들의 공백이 느껴졌고 아데바요만 홀로 고군분투하는 건 좋은 그림이 아니었죠. 비록 클레이 탐슨의 슛감은 평균으로 돌아온 듯 했지만 크리스 폴의 절묘한 리드 패스는 디그린의 속공 득점을 만듭니다. 정말 패스 하나는 여전히 리그 최고 수준이네요. 이제 골스의 고민은 케본 루니가 들어오고 디그린이 빠지는 구간. 사실 마이애미로선 이 시점을 활용해야 했지만 체력이 떨어졌는지 아데바요의 점퍼도 빗나가기 시작했고 아데바요와 match-up된 커리는 가볍게 3점을 성공시킵니다. 역전패에 진심인 골든스테이트로선 상대에게 여지를 주면 안 되겠죠. 그렇게 4쿼터에서 오히려 리드폭을 벌리고 있는 원정팀. 내일 올랜도전이 있기 때문에 무난한 승리가 필요했고 진작에 떨어진 홈팀의 외곽 생산력은 돌아올 기미가 없었습니다. 전반전 41%의 괜찮은 성공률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가운데 마이애미의 강점이라던 존 디펜스도 그 위력이 줄어들었죠. 골밑에서 이런 오픈 찬스를 내주는 건 마이애미답지 않네요.
공수 밸런스에서 압도하며 두 자릿수 차이를 지켜내는 골든스테이트. 반면 마이애미의 후반전 야투율은 고작 28%였습니다. 그만큼 골든스테이트의 후반 수비가 좋았다는 의미였고 홈팀에게 절실했던 건 10점 차이 내로 들어오는 것이었으나
This quarter, you can live with that.
Draymond the decision maker. Kuminga will high rise and hammer.
골든스테이트 특유의 패스 플레이가 그 꿈을 밟아버립니다. 커리와 디그린의 two-man game에서 시작되어 쿠민가가 마무리하는 패턴 플레이. 아직 마이애미에게 시간이 없던 건 아니었지만 홈팀 선수들이 절망적인 야투 난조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이 약간 주춤하던 클레이 탐슨은 미드레인지 점퍼에 이어
With the turnovers there.
He did. Ending in the third, beginning of the fourth. Klay Thompson's got 28.
Ah, he's smiling.
사실상 승부를 결정짓는 여섯 번째 3점을 터뜨립니다. 오늘만 놓고 보면 클레이 탐슨의 선발 기용은 성공적이네요. 결국 더 이상의 시간은 서로에게 의미가 없었습니다. 종료 1분을 남기고 양팀은 백업 자원들을 투입하였고 경기는 골든스테이트의 무난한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내일 부담스러운 상대 올랜도를 만난다는 점을 고려하면 골든스테이트로선 매우 중요한 1승이었는데요. 마이애미의 전력 누수가 심각한 걸 감안해야겠지만 한 경기가 아쉬운 골스에겐 청음 같은 승리였습니다.